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우리는 창세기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여기서 생령은 생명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런 기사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이 뜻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세상에 펼쳐낼 수 있는 인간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생령이 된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말씀을 거역함으로 육체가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육신을 생각했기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을 경험케 되었다는 것이죠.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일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그 주관하에 있다는 것을 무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무시할 때 인간은 자신을 의지하게 되고 자신의 재주를 믿게 되고 자신의 힘, 물질을 의지하게 되고 세상 사람을 의지하게 됩니다. 이것이 육신을 쫓는 것이고 세상을 의지하는 육신의 생각입니다. 육신의 생각이 사망이라고 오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을 쫓는 자, 영을 쫓는 자 사이에 우리는 하루에도 어떤 결단의 순간에, 결정의 순간에 우리는 갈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사망의 굴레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으랴. 교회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자신의 죄에 대해서 탄식하면서 그 탄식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 탄식을 예수님께 고백하고 맡기는 겁니다. 이 탄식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역시 나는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가는 자이고 나는 뭘 해도 그것은 가치 없는 것이기에 오직 예수님의 피만 가치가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죠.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그것이 영의 생각이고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생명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긍휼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요즘 새로운 번역으로는 불쌍히 여김 이렇게 되어 있죠. 긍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장 큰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하심을 입는 겁니다. 성경에 긍휼이라는 단어가 한 170번 나오더라고요. 조사를 해봤더니 하박국의 3장 2절 마지막 부분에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또한 마태복음 5장 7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누가 복이 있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는 자입니다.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그러므로 참으로 사도 바울은 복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삶 가운데 내 안에 두 가지 힘이 싸웁니다. 육신의 힘과 성령의 힘이 싸웁니다. 그럴 때 하나님, 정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십자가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또한 나는 쓰레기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나는 사망의 썩은 냄새가 펄펄 나는 존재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이죠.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긍휼하심을 입는 이것보다 더 큰 하늘의 복은 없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됨이라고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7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이유는 뭘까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인간으로 하여금 자신에 대한 가능성을 포기하게 합니다. 즉 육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의지하게 하십니다. 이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죠. 이 법에 굴복치 않는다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가능성을 두는 것이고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생각으로 뭔가를 해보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원수된 육신의 생각이고 이것이 사망의 이유입니다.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가끔 이런 분을 보게 됩니다. 그 삶의 모습이 <clears throat> 정복자와 같은, 자기의 표현은 말씀으로 충만히 되어 있고 또한 기도로 무장되어 있고 또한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 기운을 내 안에 충만하기 때문에 누구 앞에서도 마치 정복자처럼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의인이라는 겁니다. 내가 의인. 나는 이만큼 기도했고 이만큼 남이 체험하지 못한 신령한 체험을, 하늘의 체험을 했고 이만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고 이만큼 성경 통독을 했기 때문에 나는 이 자세가 사단을 이길 만한 충분한 자질과 능력이 있다라고 그 표현이 거의 정복자처럼 표현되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늘에 속한 사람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은 자들은 늘 어느 때든지 겸손해야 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가 없으면 내가 40일 금식 기도하고 난 오늘도 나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단지 구원받은 죄인일 뿐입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말씀 없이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나는 의인이 아니고 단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은혜로 여김을 받은 존재일 뿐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게 없으면 나는 쓰레기입니다. 나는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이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언제까지? 주님 만나시는 그날까지. 이 주님 앞에서 이 겸손함이 없을 때, 또한 사람들 앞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사망, 죽은 존재입니다라고 고백과 이 삶의 태도와 자세가 없을 때 우리는 죄의 종노릇하는 존재일 뿐이라는 것이죠. 영의 생각이 생명이 되는 이유는 확실합니다. 영의 생각이라는 건 그리스도의 영, 성령의 생각, 이것이 생명이 되는 이유는 자기 육신을 의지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그분을 의지한다는 것은 곧 생명 안에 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내 육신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육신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내가 이 상황에서, 내가 이 삶의 조건에서 하나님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러한 하나님 앞에의 고백 앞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채워주시고 성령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자원하며 갈 수 있는 이 은혜의 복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 하나님과 사귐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